자, 피타고라스의 정리 설명하기 유클리드 방법이라고 있습니다. 유클리드라는 사람이 피타고라스가 옳다고 증명을 하는 그 과정이야. 피타고라스 정리가 뭐였지? 직각삼각형에서 밑변을 A, 높이를 B, 빗변을 C라고 했을 때 밑변의 제곱과 높이의 제곱을 더해서 더한 것이 빗변의 제곱과 같다. 얘를 설명하기 위해서 유클리드라는 사람이 여기와 같은 방법으로 했다 이거지. 자, 한번 해볼까요? 스님이 요번에 교과 너네 그 어, 비상교 비상교과서 바뀐 바뀐 거 봤는데 예전에도 없었고 지금도 유클리드 증명은 없었던 것 같은데 그 피타고라스 증명이 나왔던 것 같아. 어쨌든 얘가 시험 문제에 종종 뭐 자주 등장하는 건 아니지만 넣을 수 있는 문제니까 일단은 익혀둡니다. 어떻게 하냐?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차례차례 한번 넘어갈게. A, B, C 삼각형이 있죠? 직각삼각형입니다. 자, 얘를 A라고 했을 때 요거는 뭐라고? B, 얘는 C라고 하자. 그치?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의 제곱이었잖아. 그러면 요 A제곱을 도형으로 나타내면 A제곱 뭐야? 요렇게 정사각형의 도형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지. 요 넓이. 그치? 요 넓이가 뭐라고 할 수 있다? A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그 옆에도 마찬가지로 그 옆에 B 있죠? B도 B 곱하기 B 정사각형을 하나 그린다면 요 넓이가 어떻게 되니? B의 제곱. 됐지? 그 다음에 여기는 C의 제곱. 요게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 같다 그러면 빨간색 넓이랑 파란색 넓이를 더해서 연두색 넓이가 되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C의 제곱이 된다는 말이 되지, 그치? 자, 그래서 빨간색, 파란색을 모아보면 파란색, 연두색이 된다. 그걸 되죠, 그쵸? 되니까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거지. 요걸 결론적으로 딱 얘기한다 그러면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직각 있는 C에서 요렇게 수직으로 좀 좀 좀 좀 내립니다. 지금 내리고 있죠. 딱 수직으로 딱 내리면 이 연두색이 두 군데로 구분이 됩니다. 그치? 큰 넓이와 작은 넓이가 되는데 여기가 요거 파란색 넓이하고 똑같습니다. 여기가 파란색 넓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 옆에 있는 쪽은 빨간색 넓이랑 똑같게 됩니다. 그걸 이제 설명합니다. 어떻게 하냐? 유클리드가 자, 중간에 있는 이 넓이 반을 뚝 잘라요.
색깔을 좀 바꿀게요. 파란색. 자, 요걸 반으로 뚝 잘랐지, 그치? B의 제곱이 반을 따, 자른 거야, 그치? 이 전체 넓이가 B의 제곱이니까. 그리고 뭘 보냐면 빨간색으로 씨이에이와 디비선을 봅니다. 자, 얘는 평행하겠죠? 그치? 평행하고, 그래서 이에이 밑변 그대로 두고 높이가 C였는데 C 높이를 평행한 그 점 B로 옮깁니다. 그럼 요런 식으로 삼각형이 쌤이 얘기한 빨간색 삼각형이 나오겠죠. 그러면 원래 있던 쌤이 절반 잡은 파란색 삼각형과 여기 빨간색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했습니까? 똑같겠지. 그치? 밑변 같고 높이는 평행선이니까 C나 B나 높이는 똑같잖아. 그치? 똑같아. 그래서 넓이가 똑같아. 그게 이제 두 번째 그림입니다. 여기 있지. 이 넓이. 자, 이 넓이에서 이제 요 넓이 너머로 가는 게 조금 중요합니다. 이 넓이가 어떻게 똑같은 넓이로 넘어가냐 그러면, 음, 여기 이 선이 하나, 그치? 그 다음에 요 선도 얼마일까? 내가 하나라고 한다면 여기가 정사각형이니까 여기도 하나 이렇게 되겠지. 됐지? 갑자기 왜 이러냐면 지금 합동인 거 찾습니다, 선생님이. 다음에 음, 여기 요 삼각형 두 개짜리, 그리고 또 요 삼각형 요 직선 에이비 두 개 하면 또 요 에이에프와 에이비가 또 두 개 이렇게 똑같겠지. 이해되니? 그래서 이렇게 연결 짓습니다. 요런 삼각형 누구? 씨에이에프 삼각형을 만듭니다. 요 삼각형. 그러면 요 삼각형이 누구와 똑같냐면 조금 전에 있었던 요 파란색 요 삼각형이랑 똑같게 됩니다. 합동이 된다는 얘기지. 합동. 어떻게 합동? 하나하나에서 S죠. 한 개, 한 개. 지금 한 개, 한 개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이에이, 그 다음에 씨에이, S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짜리 선분, 또 S 하나, 그리고 가운데 낀 각이 있죠. 가운데 낀 각이 누구 있죠? 요 직각하고 점이 있습니다. 요 삼각형에서, 그치? 파란색에서. 그러면 빨간색 삼각형으로 돌아온다면 얘도 점이고 여기가 A가 직각이겠지. 그치? 근데 그러니까 하나짜리와 두 개짜리와 가운데 낀 각이 직각이랑 누구야? 점이지, 그치? 그래서 똑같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쪽으로 넓이가 똑같은 삼각형을 하나 찾았습니다. 지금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알겠지? 그리고 나중에 마지막에 뭐냐?
얘가 지금 여기죠, 그쵸? 요거 되는 거죠. 여기에서 여기 여기 수직으로 내립니다. 요 수직으로 선생님이 수직으로 딱 내렸으면 밑변이 에이에프고, 오케이? 높이가 C인 삼각형을 이렇게 바꿀 수도 있는 거죠. 파란색으로 좀 바꿀게요. 밑변은 그대로 두고 높이 C를 요 점으로, 요쪽에 그 점으로 옮깁니다. 요렇게 파란색 삼각형. 요 넓이와 아까 옆에 있었던 빨간색 삼각형은 어, 밑변 똑같고 높이 똑같으니까 넓이가 똑같다는 얘기지. 자, 최종적으로 돌아오면 이 파란색은 원래 어디서 나왔니? 요 삼각형에서 나왔지. 그치? 이 삼각형 넓이와 똑같은 거 찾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다고. 그러니까 이 절반이니까 요 넓이, 요 넓이도 똑같겠지. 즉 결론적으로 얘기한다면 요 삼각형 여기 있는 B의 제곱과 여기 있는 요 사각형이 똑같은, 넓이가 똑같아. 같은 방법으로 오면, 같은 방법으로 조그만 삼각형 여기 A 제곱에 해주는 여기 넓이와 어, 얘 넓이도 똑같게 됩니다. 즉 이게 유클리드 증명으로 A 제곱과 B의 제곱은 C의 제곱과 똑같다. 이렇게 증명이 되는 거죠. 그치? 자, 일 번 한번 풀어볼게요. 어. 자, 일 번. 어, 어디, 어디 사라지지? 자, 여기가 직각삼각형 보이지? 그리고 여기에다가 사각형 하나 한 개 구입니다. 구. 됐지? 그러면 구면 이 넓이가 구지. 정사각형인데 여기가 A라면 여기도 정사각형이니까 A지. 그러면 A 곱하기 A가 구라고. 그럼 A 제곱이 구잖아. 그럼 A가 누구라고 할 수 있지? 삼이라고 할 수 있지. 자, 여기 삼각형, 요 정사각형 에이에프지비도 B라고 한다면 B의 곱하기 B, B의 제곱이 십육이야. 그래서 B는 얼마가 되지? 사가 되지. 됐지? 그럼 얘가 누굴까? 얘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여기 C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치? 합치면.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얘는 구 더하기 십육에서 이십오가 되고, 즉 얘가 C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C는 오가 되는 거지. 오 곱하기 오가 어, 이십오가 되는 거니까 요 길이는 오가 되는 거고 넓이는 이십오가 된다. 이 얘기하는 거지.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얘 한번 해볼까요? 오, 또 없어졌네. 여기. 자, 이 넓이는 누가 같다고요? 이 넓이는 요걸 쭉 직각으로 내려 있는 요 넓이와 같아요. 그치? 밑변 똑같이 쓰고 높이가 똑같죠. 여기에 평행하니까. 얘가 얘가 평행하니까. 그럼 얘가 누구나? 얘지. 그치? 얘다. 즉 얼마? 얘는 육십육에 삼십육의 절반이지. 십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 넓이는 십팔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알겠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얘가 누굴까요? 그럼 얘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얘는 요 절반, 예, 밑변 같이 쓰고 높이 같이 쓰는 여기서 나왔겠네요. 여기서 나왔겠네요. 여기. 그치? 밑변 비에이치 똑같고 요거와 얘가 평행하죠? 평행하니까 꼭지점 A와 I가 똑같아요. 똑같은 높이를 가지고 있어서 이 넓이야. 그럼 이 전체 넓이의 절반이 되겠지. 한번 풀어주세요.